자, 대한해운 상한가 갔네. 절대 좋은 종목은 여러분들 당분간 힘들게 하지만 결론은 여러분들을 울리지 않는 이 기준에서 무조건 이 1600원 이 자리에 하단을 잡고 들어갔으면 무조건 따는 종목 이런 종목. 일타가도 따. 내가 여길 들어갔어. 지수 하락장에서 들어가도 이거 물려도 따. 재무구조 보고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급하게 여러분들 그냥 뉴스거리로 거래량으로 여러분들 현혹하는 문자들 많이 오잖아요. 여러분 다 죽어. 개도 죽어. 개도 죽는다 안 죽는다. <laughs> 개도 죽어. 계좌 까고 하라 그래. 어? 단타 치는 애들, 어? 계좌 까고 하라 그래. 다 죽어. 걔네들 계좌 못 가. 무조건 마이너스요. 거진 다야, 거진 다. 금액이 크잖아요? 무조건 죽어. 거래량 없이 금액이 큰 우리가 크게 들어갈 때는 같이 모아야 돼. 그러지 않으면 못 따. 거래량 터트리는데 이거 쫓아가? 아, 얘네들이 체크가 다 돼요. 거래량으로 뭐가 되냐? 개인이 들어온지 왜 기관이 들어온지 얘네 세력들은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또 돈 따먹으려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들어오면 그냥 수익 내고 도망가는 겨. 세력 들어온 거잖아. 어? 기관 팔고. 얘가 세력이란 말이야. 꾸준히 얘는 들어오잖아. 그죠? 얘는 계속 팔고. 어? 누가 힘이 세? 세력이 힘이 세. 개인이 세력이란 말이에요. 얘요, 얘. 얘를 어떻게 이겨? 기관? 아이고, 씨. 못 이겨. 얘가 맘 먹고 기관도 잡으려면 다 잡아. 외국인? 다 잡아. 맘만 먹으면. 돈이 많은 회사들은 맘만 먹으면 기관 외국인 다 잡고 다 엎어뜨릴 수 있어. 하지만 돈 없는 애들은 그렇지가 못하지. 코스닥 종목들은 돈이 없으니까. 없는 애들은 주식을 띄워 올리려면 어떻게? 협력을 하지. 돈 없는 애들은. 돈 있는 애들은 외국인 기관 개인 싹 죽여. 아셨죠? 좋은 회사들은 머리다 둬. 저평가의 우량 종목은 개인, 외국인, 기관 싹 잡아먹고 간다. 회사 별 볼일 없는 애들, 코스닥의 시가총액 작고 별 볼일 없는 회사들은 어떻다? 같이 협력하고 간다. 왜? 돈이 짧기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에. 돈 있는 애들은 절대 주식시장에 친구를 끌고 간다, 안 끌고 간다? 안 끌고 간다. 친구 없다. 머리다 둬요. 여러분들, 내가 돈이 많어. 회사, 내 회사야. 남 줄 것 같아? 내 가족 외에는 안 줘. 어? 여러분들, 가족도 안 줘. 가족한테도 마누라한테도 정보 안 날려. 진짜 돈 많은 애들의 공통점이 뭔지 알아? 지 친인척한테도 안 알려.
절대 안 알린다. 마누라도 몰라. 그리고 주가 띄워. 한 예로 누군지 알아요? 2대 주주인데 회사 대표야. 대표 와이프인데 몰라. 이 회사가 어떻게 날라가래. 주식을 와이프가 해. 하는데 모른다. 어떤 회사인지 예를 들어줄게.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어줄게. 내가 아는 지인이 이 회사 대표 와이프야. 동아마루, 동아기업. 2014년도에 이 주가가 얼마인지 알아요? 4만원이잖아. 어? 2014년도에 이 종목을 내가 건들려고 그랬더니 내용 아니니까 와이프가 잘 모른대. 어? 대표. 잘 봐. 2014년도, 13년도, 14년도의 차트를 잘 봐. 현재 4만원이죠. 내가 이 당시에 여기 내 친구를 통해서 여기 대표 사모님을 알았어. 얼마요? 이 당시에 이걸 살려고 그랬어. 이 당시에 이 종목을 내가 살려고 그랬다고. 2014년도에 신호 딱 떨어지길래 이때 살려고 그랬어. 에고 사모한테 물어봤어. 이 당시에 적자였어, 회사가. 근데 이 기업이 돈이 인도네시아에 회사도 있고 돈이 많은 기업이야. 이 동화기업이. 그래서 이 회사가 워낙 돈이 많고 튼튼한 회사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연간 기준이 2015년도에 이렇게 흑자가 나왔잖아. 2013년도까지는 싹 적자였어. 2012년, 12년, 13년, 14년 적자였어. 그리고 2014년도부터 흑자를 뺀 거야. 14년, 15년, 16년, 17년, 18년, 19년 이렇게 계속 연속 흑자가 나온 거야. 그 전에 적자였어, 이 회사가. 이 당시에 적자였다고. 적자였다고. 그래서 매집이 끝난 거 보고, 아, 매집을 끝냈다 하고 들어가려고 했더니 이걸 안 사고 뭘 샀는지 아냐? 나는 이걸 들어가고 싶은데 나보러 자기 회사 남편이 일절 얘기를 안 한대. 그래서 자기는 정유회사에다 투자를 하겠대. 그 당시 이제 비상장 회사, 오일뱅크에다 투자하고 자기 회사는 투자를 안 한다. 자기 남편 회사에 투자를 안 해. 그랬더니 이렇게 간 2014년도에 3,000원짜리가 12배 간대. 몰랐대. 와이프한테도 안 가르쳐줘. 이렇게 좋은 회사, 우량 회사는 가족들한테도 오픈 안 해. 눈으로 봐. 싹쓸이 하잖아. 어? 싹쓸이 해놓고 어떻게? 완벽하게 몇 년 동안 모아 빵 치지. 13배. 절대 가족이고 친척이고 여러분들 귀에 가족들한테 안 알린다. 좋은 회사들은. 여러분들 뭐 지인이 뭐 종목을 추천해줬다. 정신들 차려. 어? 뭐 사장이 나 아는 지인이다. 골프 회원이다. 정신 차려.
어? 여러분들 지인이라 그래갖고 정보 줬다고 그러고 여러분들 주식 많이 사죠? 뭐 친구다, 골프 동호회 회원이다, 교인이다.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들? 정신들 차려요. 여러분들 줄 것 같으면 나 혼자 다 먹어. 돈 많은데 왜 당신들을 주냐고. 내 돈 갖고 내가 먹는다는데 왜 남을 줘? 가족도 안 믿어. 어? 세력은 내 집안 가족도 믿는다 안 믿는다? 안 믿어. 여러분들 착각하지 말어. 아셨죠? 한 예를 들어드리는 거요. 여기는 냉정한 세상이에요. 어? 총하고 칼만 여러분들한테 겨누지 않았지 실질적으로는 여러분의 계좌를 빼먹는 게 1순위요. 눈 안 보이는 전쟁을 하는데요. 여러분 남의 말 믿지 말어. Thank you만 믿어. Thank you. 나는 여러분들 위해서 단 한 번도 속임수 없는 사람이야. 어? 이 주식시장은 냉정합니다. 어? 나만 믿어. 나는 믿어도 돼. 왜? 여러분들이 죽으면 나도 죽는 게요. 나는 방송을 하잖아. 여러분이 살아야 나도 사는 게요. 나 같은 사람을 믿어. 어? 뭐 귓속말로 해주는 말 그런 거 믿지 말어. 너만 줄게 하는 말 믿지 말어. 어? 친인척? 아유, 정신도 차려. 예? 돈 많은 애들이 왜 친인척을 왜 찾아? 나 혼자 해먹지. 공동 원래부터 주주면은 해지. 도와줄 수 있지. 공동주주요. 처음부터. 그러면은 뭐 오래된 주주면은 그럴 수는 있어. 같이 같은 배니까. 하지만 공동주주도 아닌데 끌어들인다? 돈 많은 사람이 절대 정신들 차려요. 예?